그러니까 승격전 막판을 해보도록 합시다. 막 이길 것 같은 조합은 아니기는 한데 이기려고 노력은 해봐야겠지. 이기려고 노력은 해봐야지.
소환사의 협곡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조합이 너무 약해서. 해보자. 여진마오카이라 조금 힘들 수는 있겠다. 아이고. 초반에 막 엄청 빡세게 푸시하는 그런 조합도 아니라. 원래 첫 라인에 타곤산 역버프일 때는 터트리면 안 되는데 첫 라인에 타곤산 터트리면 무조건 손해봐서 이 정도 라인만 대충 유지하면서 해도 상대 입장에선 되게 불편한 구도가 나오는 거라 마오카이가 타워 근처에선 W 쓰기가 힘들거든. 다이브 구조 아니면.
처치했습니다.
딜교 진짜 잘 박았는데? 지금 턴만 좀 조심하면 돼요. 람머스가 위에 있어서.
적에게 당했습니다.
이거 잡았어야 되는데.
학살 중입니다. 더블 킬. 적이 학살 중입니다.
라인만 받아주고.
아군이 당했습니다.
<laughs> 뭐야 얘.
적을 처치했습니다. 적에게 당했습니다. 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
나이스고. 됐다. 이러면은 제드가 발이 풀렸으니까 발 풀린 제드로 게임 굴리면은 어렵지 않게 갈 수는 있다. 이건 이제는 남은 건 루시안이라서 루시안 한 번만 끊으면은 게임 구도는 확실히 가져오긴 하는데.
전장의
제드 궁쿨 기다리면서 대치전 해야 돼 이거.
적을 처치했습니다.
오케이, 승기 거의 잡았다. 제드 있는 쪽에서 조금만 굴리면은 게임 편하게 갈 수 있을 것 같다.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최대한 제드 쪽에서 하자.
아군이 당했습니다. 전설의 적을 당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Good? 위쪽 시야 다 열려있는 상태라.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어라? <laughs> 까꿍 하고 뛰는 거 진짜 개커엽네. 람머스 아무리 봐도 진짜 너무 커여운 것 같아, 캐릭터가. 인정하시나요? 인정. 쟤들 스플릿하는 라인에다가 시야를 좀 뚫어놓고 하는 게 좋아서.
제압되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더블 킬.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 용을 못 먹었구나.
적을 처치했습니다.
왜 불렀는데? 알아서 잘 먹는구만. 아니, 이 시야 장악이 중요한 게임에서 시야를 공짜로 먹는 거부터가 너무 마음에 안 드는데. 시벌탱 이렇게 말이야. 기분도 나쁘단 말이야. 시야도 먹고 기분도 나쁘게. 이게 무슨 뭔데요?
제압되었습니다.
아, 너무 빨리 끌었다. 잠깐만.
제압되었습니다. 더블 킬. 적에게
나는 죽어도 괜찮긴 한데 33 교환?
적을 처치했습니다.
바텀 듀오의 미드 라이너.
따콩! <laughs>
학살 중입니다.
오열이네. 황금장화 같네. 이러면은 직스디 감당 안 돼서 결국에 직스 poking 조금씩 맞기 시작하면은 가는데, 직스랑 람머스 도발 맞으면 일단 무조건 원콤이에요 저건. 지금 아직 1분 남았잖아.
적을 처치했습니다.
표식에 빠졌고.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남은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오른 스탠딩 이니시가 너무 좋긴 하다. 안 보이는 데서 거는 게 너무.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적의 억제기를 파괴했습니다. 처치했습니다.
오른 컷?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거의 끝났다.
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 이거를 씨 Q까지 받고 가네?
적에게 당했습니다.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laughs>
제압되었습니다.
아니, 람머스 본 사람 없어요?
처치했습니다.
아니, 람머스 방금 진짜 존나 웃겼는데? 저거? 아니, 이거 타워 치려고 했는데 구르기 상태라서 타워 안 쳐져가지고 월 타고 있는 거 존나 웃겼는데, 진짜로.
승리!
Sign. I feel like I shouldn't run. You're blocking the exit with your life.